안녕하세요. 덕광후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똥 싸면서 듣는 덕광후 라디오 일 탄. 오늘은 이 똥 싸면서 듣는 덕광후 라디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매주마다 컨텐츠를 하나씩 올리고 싶은데 이 최근 들어서 재미있거나 신기한 일들이 별로 없어서 올릴 게 너무 없어요. 광후야, 영상 좀 올려. 많은 분들께서 광후야, 영상 좀 올려라. 너 너무 영상 안 올린다. 혹시 초심 잃은 거 아니냐? 하는데, 하시는데 정말로 정말로 딱히 올릴 만한 에피소드가 없어서 저도 참 슬프고 답답한 심정이랍니다. 그래서 시범적으로 이 똥 싸면서 듣는 덕광후 라디오 일 탄을 제작해 봤어요. 반응이 좋으면 이 탄, 삼 탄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이 컨텐츠가 바닥이 난 지금 이 땜빵용으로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에서 옮겨 적은 프랑스 속담에 대해서 하나 둘 소개해보고 그 속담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라디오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프랑스 속담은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인데요. 여러분은 이 속담을 듣고 무슨 의미일 거라고 생각이 드셨나요? 한번 자유롭게 십 초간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이 속담이 무슨 뜻일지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저는 이 프랑스 속담을 듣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딱 이 우리나라 속담이 떠올랐거든요. 근데 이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이 속담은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머리가 많으면 그만큼 좋은 의견도 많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속담을 드-, 들으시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쪽에 더 가깝게 느껴지셨나요? 아니면은 사람이 많을수록 좋은 의견도 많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이 프랑스 속담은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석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제가 시설 관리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벤치를 잘 못 다뤄서 스트리퍼로 전선을 까고 있었는데요. 야, 전기기사도 있다는 놈이 뭔 스트리퍼로 전선을 까고 자빠졌냐? 벤치로 까는 연습을 해야 나중에 편하게 일을 하지. 설비팀 한 분께서 스트리퍼로 전선 까고 있는 저에게 쿠사리를 주셨어요. 아니, 전선 까기만 하면 됐지 벤치로 까든 스트리퍼로 까든 뭔 상관입니까? 그랬더니 우리 김 과장님께서 그 벤치, 대, 벤치 대신 스트리퍼 쓰는 저를 피해 쉴드를 쳐주셨는데요. 아니, 나중에 일 바쁠, 일 바쁠 때 벤치 뺐다가 스트리퍼 뺐다가 이러면 시간 걸리잖아요. 이러면서 전선 까기만 하면 됐지 스트리퍼 써도 상관없다. 아니다, 무조건 벤치 써야 된다. 이렇게 두 분이서 막 말싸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둘이서 전선 깔 땐 스트리퍼 써도 된다. 아니다, 능률, 능률을 위해서는 전선 깔 때 벤치 써야 된다. 이러면서 갑자기 의견 충돌이 일어났는데요. 아이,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고, 벤치 쓰라고, 아니면 스트리퍼로 계속 까라고, 아, 어쩌자는 거지. 이러면서 멘붕이 왔던 기억이 있어요. 참 두 사람 눈치가 보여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머리가 많으면 의견도 많다. 이 프랑스 속담은 뭐 사람에 따라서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만큼 좋은 의견도 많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제 경험상 이 대한민국에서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 간다, 이쪽에 더 가깝지 않나 싶어요. 뜬금없지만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속담 중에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라는 속담 알고 계시나요? 예전엔 저도 벤치로 전선 까기 어렵다면서, 그리고 벤치로 전선을 까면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면서 벤치 안 쓰고 스트리퍼를 썼었는데요. 이랬던, 이랬던 제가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하고 혹시 누군, 누군가가 벤치 대신 스트리퍼로 내 앞에서 전선을 까고 있으면, 아, 이게 빠져가지고 씨, 너 벤치 안 써? 이렇게 코사리를 꼭 줄 것 같아요. 음, 정말로 코사리 준 적은 없는데 만약 누가, 누군가가 내 후임이 전선을 까고 있을 때 스트리퍼로 전선을 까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답답할 것 같아요. 저 또한 스트리퍼로 전선을 그렇게 까댔으면서 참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하죠. 아마 제가 지금보다 더 나이를 먹으면 엄청난 개꼰대로 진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하면 안 되는 거니까 나중에 제 후임이든 누구든 간에 누가 내 앞에서 전선을 깔 때 벤치 대신 스트리퍼로 까고 있어도 저는 그냥 상냥하게 쳐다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야 적어도 나중에 꼰대라는 소리는 안 들을 거 아니에요?
오늘은 컨텐츠가 없어서 똥 싸면서 듣는 덕광후 라디오 일 탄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땜빵용으로 만든 컨텐츠라서 그냥 중구난방 아무 소리나 지껄였는데, 뭐 어쨌든 어, 개똥 같은 이야기 어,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응이 좋으면 똥, 똥 싸면서 듣는 덕광후 라디오 일 탄, 이 탄, 삼 탄이 나올 수도 있고, 반응이 영 별로인 것 같으면 오늘이 마지막 화예요. 어쨌든 재미없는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